자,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다음 조건이 뭡니까? 결정적인 게 이런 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결과가 나오는 그래프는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자, 이런 형태인데 이걸 정직하게 구하려면 A, B, C 세 개의 미지수를 구해야 됩니까? 식이 세 개 얻어야 되는데 식을 딱 구할 수 있는 거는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에프 팔을 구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어쨌든, 어쨌든 에프엑스의 식을 완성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이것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또 요, 이 값도 뭡니까? 영보다 작으니까 음수고 지금 구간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사이에 자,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먼저 이 조건부터 보면은 그래프가 뭐 일방적으로 이 삼차함수는 이렇게 될 수 있죠. 이렇게 됐으면 뭡니까? 어디 여기에서 뭐 정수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정수 아닐 수도 있는데 뭐 p가 있다 치면 조금 가면 여기 정수 있겠죠. 정수 k와 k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는 k에서는 마이너스 k 플러스는 플러스 해갖고 영보다 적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개형 아니라는 거죠. 이런 개형 아니라는 거니까 어떤 개형이냐? 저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사분의 일과 사분의 일 사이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이런 감소하는 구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개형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자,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떻게 여기 여기 사분의 일 이렇게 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감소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감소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영이 어디에 있느냐? 지금 요 사이에, 이 사이에 있는데 영에서 값이 뭐냐? 만약에 영에서 값이 영보다 크다고 잡아보면, 영에서 영보다 크다고 잡아보면 뭡니까? 영과 여기 일이 있겠죠. <clears throat> 영과 일이 있겠죠.
영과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겠죠. 마이너스 일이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다. 그죠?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 있을 수도 있다. 그죠? 그럼 여기 있으면은 영과 일 사이에서는 뭡니까? 그럼 뭐 이게 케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k를 뭐야? k를 마이너스 일로 잡아보면 이 마이너스 이, 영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이와 영 이렇게 잡아보면은 마이너스 이와 영에서 영보다 작아지는 거죠. 그럼 이런 모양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영이 영보다 큰데, 그죠? 이, 이 값이 영보다 큰데 지금 꼭 이렇게 안 돼주려면 뭡니까? 이, 이쪽도 플러스가 돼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영이 영보다 큰 상태에서는 그래프가 계속 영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삼차함수 없죠. 그죠? <laughs> 이렇게 무한대 수렴하는 이런 삼차함수 없죠. 삼차함수는 바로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이 영에서도 뭐예요? 값이 이게 영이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올라가서 영에서도 영이 돼주는 이게 x축 이런 모양이라 된다. 그죠? 그러면 일에서는 뭐냐? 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에서도 만약에 뭡니까? 이렇게 가서 일에서도 영이 아니고 일이 막 일이 일이 여기 있다 쳐봅시다. 여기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일이 일이 여기쯤 있다고 치면 뭡니까? 일이 여기에서 좀 있으면 뭡니까? 이게 영보다 작죠. 영보다 작고 뭡니까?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이, 여기 이, 삼 가보면 뭐 영보다 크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도 자, 이게 존재하지 않는다. 이걸 부, 부정, 부정하면은 뭡니까? 이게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 에프케이 플러스 일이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지금 뭡니까? 영 돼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 되면 이제 일일 때도 영이라고 치보자. 일일 때 영, 일일 때 이게 일이다. 그럼 뭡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버리면 영에서, 영에서 영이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여기 이, 이후에 이, 삼 있어도 뭐야? 이렇게 잡으면 영과 삼 잡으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같고 뒤에도, 뒤에는 다 항상 부호 같으니까 뭐야? 같으니까 상관없고, 마찬가지로 이, 이쪽에서도 뭐 영에서 영이고 이렇게 뭐 그 다음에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일일 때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 잡아도 뭡니까? 여기나 여기 잡아도 지금 영에서의 값이 뭡니까?
마이너스 영 잡으면, 영 집어내면 마이너스 일, 일이죠. 에프 일이죠. 그럼 이게 값이 뭡니까? 여기 이게 영이니까 같이 대주죠. 그래서 딱 될 수 있는 방법이 그래프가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뭡니까? 자, 영에서도 영이고 일에서도 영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뭔지 모르겠죠. 그럼 이렇게 돼주면은 지금 구조를 다 만족해 주잖아요. 그래서 자, 에프엑스를 우리는 x 마이너스 p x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x 마이너스 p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의 삼승 마이너스 p 플러스 일 x제곱 플러스 xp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걸 미분해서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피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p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십육분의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이죠. P 플러스 일 p. 그럼 뭡니까 이게? 십육분의 삼 플러스 십육분의 팔 해버릴까요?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피가 되는 거죠. 자, 이 값이 뭐다? 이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서 p 값이 구해지겠죠. 자, 그래서 자, 이 계산은 뭡니까? 십육분의 십일. 자, 이분의 삼 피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십일 해볼까요? 십육분의 십일은 뭡니까? 여기서 십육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십오 되겠죠. 자, 그럼 p는 뭡니까? P는 십육분의 마이너스 십오에다가 삼분의 이 하면 뭡니까? 이게 약분돼서 오고 여기는 팔이고 마이너스 팔분의 오다. 그죠? 그러면 F, 지금 완전한 에프엑스식이 x 플러스 팔분의 오 x제곱 마이너스 x 되겠죠. 자, 여기다가 이제 에프팔을 집어넣어라. 팔 집어넣으면 뭡니까? 팔 플러스 팔분의 오 팔 육십사 마이너스 팔 뭡니까? 육십사, 팔, 팔 오십육인가요? 오십육이죠. 오십육. 이게 팔분의 육십사 플러스 오 오십육이는 게 칠, 팔, 오십육, 팔, 칠이죠. 그럼 뭡니까? 육십구 곱하기 칠. 그래서 육십구 곱하기 칠은 뭡니까? 칠, 구, 육십삼, 칠, 사십이, 사백팔십삼이죠. 그래서 답은 주관식이죠. 도함식 사백팔십삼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